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랑 후에 오는 것들 이 회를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이번 에피소드는 감정이 팽팽하게 얽혀있고 준고와 홍의 과거와 현재가 교차되는 아주 중요한 장면들이 많았죠. 그럼 지금부터 재미있게 스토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준고가 집에 돌아오자 홍의 편지를 발견합니다. 변하지 않는 사랑은 없다는 홍의 말에 준고는 갑자기 미친 듯이 그 길을 달려가죠. 이 장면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무게는 정말 컸습니다. 그리고 준고가 책장에서 발견한 윤동주 시집, 이 시집은 홍이 준고에게 선물했던 책이었어요. 학업과 일에 치여 그 시집을 읽지 못한 준고에게 홍은 투정을 부렸고 준고는 졸업하고 나면 내 곁에 있을게라고 약속했죠. 이 시집은 두 사람의 추억이 담긴 중요한 매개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 작가가 된 준고는 한국으로 향합니다. 그 시집을 들고요. 준고와 홍이 다시 만나지만 홍은 차갑게 거리를 두며 준고와의 관계에 선을 긋습니다. 하지만 준고의 눈빛은 여전히 흔들리죠. 준고는 홍이 그날의 고백을 기억하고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둘이 처음 사랑을 시작했을 때 준고는 홍에게 베니, 홍은 준고에게 윤호라는 애칭을 지어주었어요. 이 애칭들은 두 사람의 특별한 관계를 상징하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홍이 준고에게 차가운 말로 내가 나올 줄 알고 온 건 아니지? 라고 하면서 준고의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준고는 여전히 홍이 선물해준 고양이 인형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준고와 홍이 교토에서 처음 여행했던 추억이죠. 윤동주 시인을 좋아했던 홍과 준고는 함께 윤동주가 다녔던 대학을 방문하며 아름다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멀어졌고 준고는 홍과의 추억을 소설 속에 담았습니다. 인터뷰 중 기자가 준고에게 소설 속 모델이 실제로 홍을 기반으로 한 것인지 그리고 변하지 않는 사랑을 믿는지 묻는 장면이 있었죠. 준고는 교토가 자신과 홍에게 특별한 의미가 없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곳이 두 사람에게 너무도 소중한 장소였던 거죠. 준고와 홍의 과거와 현재가 교차되는 이 에피소드는 정말 많은 감정들이 얽혀 있었죠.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